미지수가 지금 몇 개 있냐면 두 개가 있습니다. x, y. 그런데 이 방정식에 x, y가 있는데 식은 하나입니다. 식은. 자, 미지수가 개수가 더 많습니다. 그럼 우리는 이것을 부정방정식이라고 할 거고요. 부정방정식에 정수 조건을 준 겁니다. 정수 조건을 줬으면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이 정수 형태로 만들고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. 그래서 이 두 개를 곱해서 얘랑 얘랑 곱해서 엑스와이가 나오려면 여기가 엑스와이가 분명히 존재해야 되는 거고요. 마이너스 x가 나오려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이렇게 했을 때 마이너스 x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y가 되려면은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야 마이너스 y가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를 정리하면은 xy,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이 생겼습니다. 자, 요것으로 인해서 여기까지 정리를 했는데 플러스 일이 생겼어요. 어디에서? 요만큼에서 플러스 일이 생겼으니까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일을 쓸 거고, 자, 얘네에서 플러스 일이 생겼으니까 얘를 없애려면 마이너스 일이 생겨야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죠, 뒤에. 그러면 얘랑 얘랑 없어지면은 요 식이랑 똑같은 식이 된 겁니다, 지금. 그쵸? 자, 그래서 그 값이 영이 되는 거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과 와이 마이너스 일을 했더니 이가 되는 경우를 찾아달라고 하는 겁니다, 지금. 자, 그래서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일, 와이 마이너스 일이 이가 돼서 두 수를 곱했을 때 이가 되는 거를 찾아주면 됩니다. 자, 엑스 마이너스 일과 와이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이가 되려면 일 곱하기 이, 이 곱하기 일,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면은 두 수를 곱했을 때 이가 나옵니다. 자, 이 두 수를 곱해서 이가 나왔으니까요. 여기 x값하고 y값을 찾으세요.